오늘은 맑은 하늘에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울산의 낮 최고 기온 삼십이 도로 어제보다 높겠고요. 평년 기온을 육 도가량 웃돌겠습니다. 내륙 곳곳에 현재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포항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 경주는 무려 삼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은 만큼 더위 대비 단단히 해주셔야겠습니다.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강한 자외선에도 주의를 하셔야겠는데요. 오늘 울산 지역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음으로 예상되는 만큼 더위에 이어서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서해 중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동남권 하늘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모든 지역에서 이십 도에서 이십삼 도의 기온 분포로 시작하고 있고요. 오늘 낮 기온은 부산이 이십구 도, 울산 삼십이 도, 경주는 무려 삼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울산에는 내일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일단 내일 예상되는 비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특히 내일 밤사이 강하고 많은 비가 집중될 걸로 보이니까요. 비 피해가 없도록 사전에 대비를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